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팔월 십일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일을 갔다 와갖고요. 오후에 비가 와서 조금 뭐 일찍 끝나긴 끝났는데, 아, 피곤해서 좀 쉬올라 했더니 송화 이 녀석이 또, 어, 뭐 변이 말아온지 자꾸 문틀을 막 물어뜯고 흔들고 그래서, 어, 일단 나와봤습니다. 얼른 갔다 와! 뭐야, 안 가? 갔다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가! 투철이 놈 풀어놓으면 안 됩니다. 또 나갑니다. 너 깨끗 때문에 혼나는 거 알지? 하지 말어. 아, 비가 좀 멈췄어요, 이제. 예. <clears throat> 이 자식이 밥을 먹질 않아갖고 그냥 남겨놨네. 송화 들어오는 대로 어, 순돌이하고 두 차리만 풀어놓을게요. 단웅이는 별개로 풀어야 돼. <laughs> 아, 문을 안 닫았어요. 예, 대문을 안 닫아갖고. 송아, 얼른 들어와! 송아! 얼른 와! 잠시만요. 오늘 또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 걸려. 아무리 불러도 안 오네요. 또 어디로 잠적했습니다. 아, 참 오랜만에 무지개 봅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서 선명하게 무지개 보이는데, 선명하게 보이는데, 어, 카메라에는 어떻게 비칠라나 모르겠습니다. 무지개. 아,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딱 섰습니다. 송아야, 빨리 안 와! 이 녀석이 여기로 내려갔는데. 빨리 와! 들어가라! 들어가, 집에. <clears throat> 들어가라고! 좋게 얘기할 때 들어가라, 이. <laughs> 들어가! 아휴. 묶어버려, 그냥. 씨, 묶어버릴라, 진짜. 먹지도 않고 그냥 내겨놨어. 가. 야, 야, 야.
너 딴 데 안 나갈 자신 있어? 아유, 이 꾀돌이 새끼 한번 더 믿어보자 그래. 아유. 가, 가. 아, 오늘 하루만 좀 비가 안 왔으면은, 해가 좀 떴으면은 오늘 고추 마주 한 구십 퍼센트는 익었는데 오늘 좀 날이 좀 좋았으면은 고추 좀 딸라 했더니 비가 와서 틀렸어요. 오늘은 외부에 나가갖고, 예, 노가다 뛰고 왔어요. 노가다. 공구리 치고 왔어요. 공구리. 비가 와서 일을 마치고 왔습니다. 팔다리 허리 막 쑤시고 아픈데, 아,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송아 이놈이 하도 깨끼거려 갖고. 탄웅아! 탄웅이가 아침에도 그러더니 또 송아한테 가갖고 저러네. 두철이 어디 갔니? 대문 밖에 나가진 않았는데. 두철! 빨리 와라! 가자! 순돌아! 일찍 갔어. 얼른 들어가. 순돌아! 빨리 와! 들어가! 집에 들어가! 어디야, 어디? 들어가! 자, 여러분들 마치겠습니다. 예, 아차. 어, 쫑보가님 후원 감사드리고요. 용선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예, 마치겠습니다.